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추진한 무역 전쟁이 전 세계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를 부과하면 미국 내 무역 적자와 일자리 창출에도 도움이 될 거라 장담을 하고 있는데요. 무차별적인 관세 정책이 결국에는 미국 경제의 부메랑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의견도 나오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모든 궁금한 이야기, 오늘도 글로벌 Y에서 알아보겠습니다. 트럼프발 관세 전쟁이 전 세계적 혼란을 불러온 가운데 미국도 예외는 아닙니다. 벌써 조금씩 물가 상승 조짐이 보이면서 시민들의 소비 심리는 가라앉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미국 경제를 위축시킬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안미향 리포터의 보도입니다.
텍사스 휴스턴에서 이십칠 년째 거주 중인 앨리스 강 씨. 요즘 들어 채소와 고기 등 식료품 물가가 부쩍 오른 걸 체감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나 오른, 오른 것 같아요?
많이 올랐죠. 어, 제 생각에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오르지 않았나 싶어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 이후 미국 내에서도 인플레이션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I mean, it's certainly it's certainly higher now, particularly for, I noticed uh, in the meat section, everything was much, much higher. Um, but that's that's life. I think it's higher at Costco. I think it's higher everywhere.
But I mean, I can see that prices are still going up. Even if they're telling us that inflation might be coming down, but it's not true. I can see, you can see the eggs and all of the other things that the prices are going up, except the gas. The gas is still, you know, pretty decent, and that's good 'cause we <laughs> drive all around a lot of places. But I can see from a lot of people that it's been hard for them to buy stuff.
특히 수입 품목을 주로 취급하는 도매업체의 경우 타격이 더 큽니다. 요식업 종사자가 많이 방문하는 한 도매마트도 최근 삼 년 새 삼사십 퍼센트 정도 판매가가 오르는 추세입니다.
아마도 음식 관련된 비즈니스가 많이 타격을 받으실 거예요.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대체적으로 이제 뭐 레스토랑 오너들 많이 오시는데, 지금 아보카도가 지금 예를 들어서 저희가 regular price가 한 지금 한 팔 불 정도 하고 있거든요. 그게 한 다섯 개 정도 들어가 있는데 저희 생각에는 지금 한 오월에서 한 유월 달쯤 되면 그게 한 십 불에서 한 십이 불 정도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전문가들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미국 산업을 보호하는 것보다 오히려 수요를 위축시키는 역효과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수입품 가격 상승에 따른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질 수 있어 고스란히 미국 소비자의 부담으로 돌아온다는 지적입니다.
His goal is to get other countries to drop their tariffs. Now, we'll see if it works. In the short term, it's gonna lead to increased prices for American consumers, which will lead to increased inflation. Um, and that does not bode well for the American economy. It could lead to a recession.
최근에는 관세 정책에 반대하는 시위가 미 전역으로 확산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 정책이 경제혁명이고 승리할 것이라며 강행 의지를 거듭 밝히면서 한동안 논란은 이어질 전망입니다. 미국 텍사스에서 와이티엔 월드 안미양입니다.
캐나다와의 무역 갈등도 악화일로로 치닫고 있습니다. 특히 캐나다는 미국의 쉰한 번째 주가 되어야 한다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캐나다 국민의 반감을 키웠는데요. 캐나다에서는 미국 제품 불매 운동이 번지는 가운데 정치권에서도 강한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이은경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지난달 이십칠 일 피에르 폴리에브 캐나다 보수당 대표가 트럼프 대통령의 자동차 관세 부과 조치에 반발하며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Anna and I uh, just arrived with the kids uh, very early this morning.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자동차 산업 보호를 명분으로 캐나다와 유럽연합에서 수입하는 자동차와 부품에 최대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는 강경한 무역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피에르 폴리에브 보수당 대표는 트럼프의 조치를 강하게 비판하며 캐나다 정부와 국민이 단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We'll make sure that businesses directly affected will have the liquidity they need to get through this dispute. And we will unite as Canadians to protect our affected sectors. But more than that, we need to become strong, self-reliant, sovereign, so that we can stand on our own two feet and stand up to the Americans.
미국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 생활 필수품부터 자동차까지 다양한 품목의 가격 상승이 예고되자 시민들의 불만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Uh, just yesterday, Trump announced uh, tariffs on our automotive uh, vehicles as well. That's gonna affect me because if I wanna buy a car, it's gonna have tariffs on it as well, right?
We recently bought, if the tariffs went in place, I don't even know if we would be able to buy it, or maybe it would be twenty-five percent higher or, or more even. Um, and so we actually made a decision to purchase a car kinda sooner than we were thinking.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캐나다는 미국의 쉰한 번째 주가 되어야 한다는 발언을 하며 사실상 캐나다의 자주권을 깎아내리는 태도를 보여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캐나다에서 미국산 제품 불매 움직임까지 번지는 상황입니다.
Only really noticeable thing I've seen is that the shelves of the liquor store have changed.
일부 소비자들은 미국 기업이 운영하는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와 쇼핑 플랫폼까지 해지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캐나다의 무역 갈등이 길어질 조짐을 보이면서 캐나다 정부의 대응과 시민들의 소비 양상 변화가 앞으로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캐나다 밴쿠버에서 와이티엔 월드 이은경입니다.
팔레스타인과 이 년 가까이 전쟁을 이어가고 있는 이스라엘. 수많은 민간인 희생과 도시 파괴가 계속되는 가운데서도 역설적으로 이스라엘 경제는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 이후 미국과 이스라엘 간 특별한 유대가 정치와 국방, 경제 전반에 걸쳐 강화되고 있는데요. 현지 상황을 명형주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전쟁의 여파 속에서도 올해 지디피 성장률이 사 퍼센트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는 이스라엘. 관광업과 내수 소비는 타격을 입었지만 국가 경제를 견인하는 첨단 기술 산업은 활기를 잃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배경에는 미국과의 긴밀한 협력 관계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Brought the American embassy to, to our capital. So this was uh, something that showed uh, great support for Israel, and uh, we appreciated it. And so when he became elected, uh, it was a good sign for us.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이후 이스라엘의 외교적, 군사적 지지를 보낼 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등 다양한 첨단 산업 분야에서 이스라엘을 핵심 파트너로 삼고 있습니다.
And we saw by Q three of twenty twenty-four, which was six, seven months after the war had broken out, that Israel actually saw the highest level of rebound in its venture-backed economy globally. Israel rebounded to the tune of thirty-one percent above what it had been a year earlier in Q three twenty-three. Um, it was rebounding faster than the U S. The U S only rebounded about twenty-eight percent from its venture fall off, 'cause it also had a venture fall off in twenty-three. You just see how friendly that administration is to the needs of Israel, and you can guess that good things will come.
이런 분위기 속에서 최근 구글은 이스라엘의 사이버 보안 기업을 삼백이십억 달러, 우리 돈 약 사십육조 원에 인수했습니다. 엔비디아 역시 이스라엘 아이티 기업에 약 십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전쟁이라는 그림자가 오히려 이스라엘 첨단 기술 산업을 주목하게 했다고 설명합니다.
The fact that um, a lot of new technologies were tested over the eighteen months, uh, difficult, fifth, uh, eighteen or seventeen months period of war that we are currently experiencing in Israel. Um, I think this is the largest beta sites for defense, defense tech that is taking place <laughs> right now in the world. Uh, so that, I think,
전쟁 속에서도 트럼프 이 기 행정부와 손을 잡고 경제 성장을 이뤄내고 있는 이스라엘. 계속되는 전쟁과 끝나지 않는 희생 속에서 국가 안보 위기가 오히려 기술 발전과 경제 성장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YTN 월드 명영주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미국 트럼프 행정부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예외 없이 관세 장벽을 높이고 있습니다. 무역 적자 해소를 명분으로 한 정책이지만 기존 자유무역 질서에 적지 않은 파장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이번 조치의 배경과 파장, 그리고 우리가 준비해야 할 대응책은 무엇인지 국립외교원 미주연구부의 민정훈 교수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상호관세 발표한 나라 중에 상대국 중에 가장 높은 나라는 어딘가요?
중국 같은 경우가 타격이 크죠. 한 삼십사 퍼센트의 상호관세율이니까 상당히 높은 것이고, 어, 대만도 좀 뭐 안심하기 그렇습니다.
예.
삼십이 퍼센트. 예. 근데 이제 일본이 우리보다 일 퍼센트 낮았어요. 이십사 퍼센트. 이 부분에서 좀 안타까움이 있긴 합니다만, 그리고 이유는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예상 외로는 선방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이십오 퍼센트 상호관세를 부여받게 됐는데 가장 타격을 입을 만한 산업 부문이 있다면 어디일까요?
뭐 화학 제품 부분이라든지 이와 더불어 전자제품 쪽에 좀 타격이 크지 않을까 좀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 관세율이 센 중국 삼십사 퍼센트, 베트남 거의 한 사십육 퍼센트, 그다음에 이러한 그 인도 같은 그 지역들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그런 국가들이 관-, 상호 관세율이 좀 높기 때문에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아,
그 국가들에서 이제 조립을 해서 들어가다 보면 이제 아무래도 made in 뭐 중국, 베트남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타격이 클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미 단기적으로는 미국 시장에 들어온, 들여다 놓은 그 제품들을 가지고 단기간 버티는 그런 그 전략을 쓸 거라고 알려지고 있고요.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상호관세율이 낮은 지역에 생산한 부품, 제-, 제품들을 미국 시장에 우선적으로 공급을 해서 이제 우리의 새로운 정부가 들어왔을 때 트럼프 행정부와의 어떤 양자협상을 통해 가지고 어떤 관세율을 좀 줄이거나 어떤 그 유예받을 수 있는 전략을 통해서 단기간 대응할 그런 예상, 예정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예. 미국 자국 우선주의, 아메리카 퍼스트 이런 것들을 외치고 있는데 이렇게 바뀐 이유가 뭡니까?
전 세계를 이제 그 부품 공장으로 써가지고 노동력이 싼 지역에서 조립하고 완제품을 이제 만 들어오는 이러한 그 시스템을 쓰다 보니까 미국에는 제조업이 쇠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시스템이 미국의 이익에 부합하지 않게 돼버린 거예요.
예.
특히 코로나십구가 터지면서 공급망이 교란됐잖아요. 그러면서 경제안보라는 것이 안보의 한 축으로 크게 부상을 하다 보니까 뭐 반도체라든지 배터리라든지 의약품 같은 이런 핵심 품목에 있어가지고 미국 중심으로 안정적인 공급망이 형성되지도 않고, 그리고 국제통상 무대에서 미국의 이익이 더 이상은 뭐 담보되지 않는 이런 상황에 그 오다 보니까 미국의 태도가 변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과거처럼 자유무역을 신봉하면서 가격 경쟁력, 비교 우위를 강조하면서 더 이상 전 세계를 시장으로 쓰는 시대가 이제는 그 이제 저물어 가고 있는 거죠.
러시아가 이 미국의 상호 관세 대상에서 빠진 이유가 특별히 따로 있다고 보십니까?
전쟁을 수행하고 있는 러시아에게 상호 관세를 부과하는 것은 이중적으로 부담을 준다. 그래서 적절치 않다라는 어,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판단이 있었던 것 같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현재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러시아와의 관계 개선을 통해서 우크라이나 전쟁을 빨리 끝내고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한 경제적 이익도 담보하려고 하고 있고요. 희토류 같은 희귀 광물이라든지 재건 산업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러, 어, 러시아와 협력을 한다면 미국이 취할 수 있는 경제적 이익이 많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고려해서 종합적으로 이번에 러시아를 상호 관세율에서 어, 좀 유예시켜준 것이 아닌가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상호관세 도입하면서 특히 굉장히 충격적으로 받은 나라들, 전통적인 우방국들인데 말이죠. 어, 이번 조치가 국제 무역 질서라든가 국제 정세에 미치는 영향은 어떻게 보시나요?
미국의 동맹 시스템이 과연 신뢰할 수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큰 의구심을 제기해 주게 되는 거죠. 동맹을 유지하는 것보다 미국의 무역 적자를 줄이는 것이 훨씬 더 미국에게 중요한 이익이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동맹, 비동맹, 뭐 경쟁국, 적성국 상관없이 무역수지 규모, 적자 규모가 큰 국가들을 이제 우선순위에 놓고서 이제 때리고 있는 것이거든요.
이번 미국의 관세 정책을 한번 정의를 하자면 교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어, 쇠퇴해가는 미국의 몸부림이다. 이 관세가 보여주는 것은 어, 미국의 경제적 이익이 예전 같지 않고 이제 미국이 경제적 이익을 담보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세우는 모든 것을 뒤엎어서라도 이제 그 새로운 틀을 만들어내야지만 지위를 유지할 수 있다라는 강한 몸부림 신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트럼프만 사라지면 관세 정책이라든지 이런 보호무역주의적인 어, 통상 정책이 사라질 거야. 이러한 어떤 장밋빛 어, 전망을 할 것이 아니라 그 기저에 미국의 힘이 쇠퇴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보다 더 냉철하게 보고 중장기적인 그런 대비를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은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립외교원의 미주연구부 민정훈 교수와 말씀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꽃과 식물로 가득한 드넓은 실내. 자연이 내뿜는 형형색색의 생명력을 카메라에 담는 데 여념이 없습니다. 매년 십만여 명의 방문객이 찾는 남반구의 대표 꽃축제인 멜버른 국제 화훼쇼.
유명 플로리스트의 꽃꽂이 시범부터 꽃으로 만든 드레스까지 그야말로 아름다운 것들이 모두 모인 현장입니다.
It's been uh, three years. Was it three years?
Three years ago.
Three years we came. Oh, it's so beautiful. I mean, you keep coming. It's so lovely, isn't it?
And it's different every year, completely different every year.
Every year. Yeah, it's very good.
There's lots, uh, sometimes it's very colourful, sometimes it's very subdued, and there's a lot to do and a lot to eat and a lot to look at.
And it's, yeah, and outside as well.
So.
Yeah, it's beautiful.
전시관을 나서자 평화로운 녹색의 향연이 펼쳐집니다. 수백 개의 식물 모종이 방문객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Uh, it's just beautiful, the gardens and the flowers, and um, a lot. Some of us are getting into gardening as well, so we just like to have a look around, get some inspiration, see if what we can uh, look at doing in our own gardens as well.
화훼쇼의 백미는 단연 최고의 꽃과 정원 디자인을 가리는 대회. 수상의 영예를 안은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올해는 특히 창의성과 더불어 미래 세대를 위한 녹색 실천이 중요한 심사 기준이 됐다고 합니다.
The theme for our work was the future of floristry, a break with tradition. So we were looking at innovative ways to use flowers to create a composition that was using sustainable techniques. I have used locally sourced materials, but my theme is Monet.
We, we were slightly excited when we won. Uh, so much time and effort has gone towards planning this, and to be able to execute it as well as we did with, with the team that we had, we were so happy and really proud.
So I think the biggest change in the landscape industry in Australia uh, would be a lot of designers and builders looking to more local products uh, to reduce the, the carbon footprint of our industry. And that's what was really, really good for us to be able to showcase here, is using predominantly native plants to create a lush green effect.
자연이 주는 아름다움을 만끽하면서도 그 소중함을 잊지 않기 위해 공생을 실천하는 멜버른 국제 화훼쇼. 호주는 지금 향기로운 꽃향기로 가득한 가을을 보내고 있습니다.
글로벌Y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